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메비우스 특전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기지를 건설했습니다. 우리 식민지에 발포하기 전에 각 구역을 하나씩 처리해야 합니다. 이 트럭들은 메비우스의 기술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젤나가 유물을 운송합니다. 우선 이들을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트럭에 실어놓은 유물이 이 구조물을 무력화할 겁니다. 일종의 맞불 작전이라고 할 수 있죠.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준비 완료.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에이, 깜짝이야. 듣고 있는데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트럭을 잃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책을 마련해야겠군요.
네.
트럭을 하나 더 찾았습니다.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다음은 누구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적이 은폐 중이다. 당장 탐지가 필요하다.
트럭을 잃었습니다. 대책을 마련해야겠군요. 새 트럭이 출발 준비를 마쳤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젠장, 트럭이 당하고 말았군요. 걱정 마십시오. 여기 어디 더 준비해놨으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트럭을 하나 더 찾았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발버둥 쳐야 소용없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전투기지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젠장, 트럭이 당하고 말았군요. 걱정 마십시오. 여기 어디 더 준비해놨으니까. 대체 트럭이 준비되었습니다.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장전 완료. 확인 완료. 뭐라고 하셨죠?
적이 공격에 처했습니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계속하세요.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뭐지?
무슨 일이죠? 예?
자, 다들 들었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지금 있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추가 보급고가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자, 그 구역에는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놈들이 전투기지에서 공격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목표가 쓰러졌군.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준비 완료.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연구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이들 연구 전투기지는 이곳에서 여러분의 기척을 감지하자마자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무기 데이터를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럭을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거기 실린 유물들이라면 연기를 순식간에 끊을 수 있을 겁니다. 구역을 보호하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에이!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무슨 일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특공대 나가자. 이 말이다. 뭐지?
구조물이 전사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트럭을 옮겨다 주십시오.
이번엔
에이, 깜짝이야. 네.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의사가 왔습니다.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들을 보내는
이번엔 확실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맘대로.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네, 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를 마쳤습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훌륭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원이 고갈다.
젠장, 트럭이 당하고 말았군요. 걱정 마십시오. 여기 어디 더 준비해놨으니까. 대체 트럭이 준비되었습니다.
설할 수 없습니다.
야, 빨리 빨리. 다음은 누구니?
말해보라고.
이번엔 확실.
기절. 지금 공격해라.
알려드릴 구역들을 처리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광물이 더 필요한.
폭파 완료. 놈들이 전투기지 무기를 활성화할 시점을 좀 늦췄군요.
골칫거리가 하나 줄었군.
예비용 트럭 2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여기가 다음 구역입니다. 얼른 불길에 휩싸이는 광경을 보고 싶군요.
의사가 왔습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안 좋은 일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생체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뭔 일 있어요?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트럭을 잃었습니다. 대책을 마련해야겠군요. 트럭이 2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히페리온을 불러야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공격합니다. 준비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그 연구 전투기지를 막으려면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 사령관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부하들을 많이 잃었어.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출동 준비 완료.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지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구역은 이제 끝났습니다. 시간을 약간 더 벌었군요, 사령관님.
애들 장난이지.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동맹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연구를 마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의사가
자, 빨리 빨리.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구조물 때문에 병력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어서 여기로 트럭을 한 대 몰고 오십시오. 어서요.
남자답게. 무슨 일인가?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무슨 일이죠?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하, 연구 전초기지의 신호가 약했던 모양입니다. 가까스로 위기를 모면했군요.
다음은 자, 다들 들었지? 긴장 풀자고.
의사가 왔습니다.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내가 돌아.
다음은 누구니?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다음은 누구니? 알았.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동맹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 동맹 공격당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원 보관을 개시했다.
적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트럭을 옮겨다 주십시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동맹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기지가 공격받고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출동 준비 완료. 좋습니다.
잘해주었다, 협력자.